신청을
자, 오늘 강세 섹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세 섹터.
천재투자TV 구독자는 당연한 겁니다.
삼영엠텍도 팔 퍼센트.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조선만 하는 기업, 저, 조선만 걸려있는 건 아니죠. 삼영엠텍도 조선 기자재 같은 경우가 조선만 걸리는 게 아니라 발전이라든가 이런 쪽에 야, 예, 다리를 다 걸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태광이라든가 성광벤드 같은 경우, 그렇죠? 원전에도 있고요. 가스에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건설에도 들어가고 유화 플랜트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게 저, 저, 태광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살펴보게 되면 예, 납품처가 삼성 이엔에이, 두산 에너빌, 현대중공업, 예, 그렇죠? 뭐 이래가지고 지금 다 들어가요. 그래서 유화 플랜트 하는 기업들 저쪽에도 들어가고요. 뭐 엘지화학 이런 애들 이런 쪽에도 들어가고 발전에도 들어가고 기계에도 들어가고 조선에도 들어가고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 태웅 같은 경우가 그렇잖아요. 최초의 태웅이 등장했을 때는 조선 기자재의 대표주 종목에 들어갔었어요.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조선이 이제 장세가 꺾이고 대, 완전 마탱이가 들어간 다음에 풍력주로 들어갔다가 지금 같은 경우 태웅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도 풍력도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원전주로 되어 있잖아요. 발전 쪽. 그렇죠? 태광하고 성광벤드에서 그 차이도 구분을 해드린 바가 있고, 이쪽 같은 경우가 이렇게 끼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이 종목대의 팁 같은 경우는 오전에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린 바 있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그래서 시장 오전에 스타트에서는 오전 장세에서는 이랬었습니다. 이거 개장 전에요. 그래서 분명히 개장 전에 시세는 강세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쭉 올라 들어오고 반도체 고개 들고 올라 들어오고 방산도 들고 올라오고 전력도 고개 들고 들어오고 주도세 섹터 다 플러스거든요. 그럼 지수 강세인 건 뻔한데 이 종목 구성을 보면 이거 약세형이잖아요. 이거 매치업이 안 맞죠. 이거 약세형이잖아요. 시장이 눌려 내려갈 때 올라오는 종목들 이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안 맞아요. 그러면 지수가 까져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요 종목들이 이제 강세 주도주 쪽으로 흐름이 바뀐다라는 식이죠. 근데 오전에 시세에서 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저 방산주, 그 다음에 전력주, 이게 주도주 라인이 전부 다 플러스였거든요. 그러면 이게 잘못됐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설명을 드리면서 자 에이디알 이거 간단한 팁이에요. 에이디알, 즉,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종목이 이천 개가 넘죠. 오전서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지금 아, 종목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 절대 강세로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디알이 강한 흐름에서는 자 일어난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개장 후에는 바뀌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다가 자, 오전 열한 시는 이렇게 바뀌죠. 강세 주도들이죠? 싹 바뀌었죠? 원전, 로봇, 전력설비, 셰일가스, 스마트 팩토리, 조선 기자재, 강세 섹터들이잖아요. 강세 주도 섹터들로. 그러니까 쭈르륵 해서 하이닉스가 헤매는 바람에 반도체들 반동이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느리게 진행되고 있죠. 근데 뒤쪽 부분에서 연락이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심텍도 사 점 칠 퍼센트, 테크윙 팔 점 삼 퍼센트. 근데 아직 나머지 종목들이 워낙 미쳐서 들어가는 바람에 이제 오전까지는 이랬었고, 오후에 지금 이게 하이닉스가 아까 오후 어, 점심시간 이후에 분석할 때 그때 하이닉스가 영 점 삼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 퍼센트까지 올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오후에 들어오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 자체가 에이디알이 굉장히 강하고 시장이 강한 형태에서는 이게 잘 안 바뀌어요. 이게. 그런 반면에 이제 어제처럼 이제 이 약세로 들어가는 국면에서는 많이 그동안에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개장전 강세 섹터 종목 다르고 오전 시장 다르고 오후 시장 다르고, 그래서 이게 전체 시장이 약세인 경우에는 올라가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계속해서 매물 압박을 받기 때문에 빨리 먹고 빨리 튀는 형태로 가버리는 거야. 근데 지금처럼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다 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일도 올 거라는 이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일도 올라가라 그러면서 이, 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로 그대로 홀딩시키면서 넘어가는 숫자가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렇게 크게 에이디알이 강할 때는 그렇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거 먼저 섹터 분석하면서 이거 저, 어, 어, 요 팁은 설명을 드린 것 같지가 않아서 이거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에이디알 제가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 이게 설명을 드리잖아요. 이 비율이 약세 들어가는 거 앞인 것처럼 상승 종목이 칠백 개가 나고 하락 종목이 천팔백 개가 나고 이런 흐름에서는 이 테마도 굉장히 빨리 바뀐다는 얘기고요. 오늘 같은 절대 국면에서는 테마도 잘 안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마감 쪽에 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이제 마감 제가 들어가면 현재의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쪽에서 지금 종목들 계속 바뀌는 거 많이 보셨죠? 자, 이거 보면, 자, 아까 안 보이던 거 반도체 앞에 얘기 드렸던 거, 아, 이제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 대한통, 대한광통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대한광통신이 이게 미쳐 날뛰면서 올라 들어오면서 나머지 통신 장비주들이 덩달아 따라 올라 들어와서 이제 뒤에 껴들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앞서도 얘기 드렸었죠. 하이닉스가 얘가 아까 점심시간까지만 하더라도요. 점심 먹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구분점 차이점 이거 분석해가지고 올려드릴 때 요때까지만 해도 삼성의 하이닉스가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오후에만 삼 퍼센트 올려 들어왔거든요. 자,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요렇게 올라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저 아주 이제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쪽으로 있을 겁니다. 저기 에이치비엠 저기 있고요. 조금 더 아래쪽이죠. 반도체 재료, 부품, 반도체 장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조금 늦어요. 그러니까 앞에도 이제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구분법 차이에서도 얘기 드린 것처럼 반도체 소부장에 있다 큰 역할을 미치는 거는 삼성전자가 아니라 하이닉스입니다.
계속해서 이거 혼동하시면 안 돼요. 삼성전자는 지수 일 위의 역할이 더 강한 종목이고요. 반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건 하이닉스예요. 오엘이디에 영향을 미치는 건 삼성전자에도 삼성 디스플레이 오엘이디가 있습니다만 삼성전자가 아니고 엘지 디스플레이고요. 그 다음에 어 뭐 휴대폰 부품이라든가 이런 아이티 부품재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성전기입니다. 각각의 이 벤치마크 대형 업종 대표주가 틀려요. 삼성전자는 시장 대표주예요. 한국 증시 대표주. 반도체 대표주는 하이닉스. 아이티 부품 대표는 삼성전기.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이 쓰리디 프린팅 같은 경우는 쪽에 뭐 로봇하고 이런 쪽에서 올라 들어오면서 지금 따, 따라 들어오는 종목이들이니까 어 이제 케이스가 사실 다 다른 쪽에 걸쳐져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개별 쪽의 종목들 흐름 들어서 들어온 거고요. 원전, 주요 스마트 팩토리, 전력 설비, 셰일가스, 어, 그 다음에 로봇, 그렇죠? 이거 고저 그렇게 크게 바뀌질 않죠. 밀려 내려가지고 갑자기 어저께처럼 플러스에 있던 종목이 급전직해가지고 마이너스, 어제 반도체 같은 경우 그렇지 않습니까? 아침에 플러스였는데 오후에 들어가서는 약세 종목으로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어제 약세 같은 경우 우리가 수급 구조 살펴보고 이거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 드렸었잖아요. 어제 야, 바꿔 노리셔서 노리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고 바로 어저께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주도주가 다 올라 들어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자, 이건 이제 뭐 산수갑선을 가더라도 일단은 오버해서 그대로 넘기고 들어가야죠. 아마도 이게 종목 분석이 올라 들어갈 때, 섹터 분석 올라 들어갈 때쯤 되면은 이미 장이 끝나버리는 형태가 될 겁니다만, 앞에 얘기 드린 것처럼요, 이 시장이 통으로 가고 에이디알 강세일 때 일단 홀딩 시켜서 넘겨버리는 거예요, 주도주는. 그리고 원전 가고 전력 설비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업황으로 달리는 종목이죠. 반도체도 그러고요. 이게 틈사로 희토류 같은 경우는 틈새 테마. 그래서 짧게 하루째에서 끝날 수도 있고 하루 이틀에서 끝날 수도 있고, 혹은 주가 조정이 길어지면 작년 팔월 달에 코로나 테마 같은 경우처럼 주가 조정이 길어질 경우는 이례적으로 한 달 정도로 조금 길게 나가는 거였습니다. 이건 단기에 영향을 들어가는 거고요. 지금 반도체나 전력이나 원전이나 방산이나 이런 종목들처럼 이게 업황으로 달리는 종목에는 호흡이 길어요. 그러니까 원전 전력 같은 경우도 호흡이 굉장히 깁니다. 이 효성중공업 같은 종목들 지금 살펴보자 이거야. 이게 지금 효성중공업이 지금 얼마째 오고 있습니까 이게?
자, 말씀드렸죠.
효성중공업, 현대일렉트릭 이런 종목들 보자고요.
나오고 있죠.
이 효성중공업이 이 등치 큰 종목이 지금 얼마째 올라오고 있습니까 이거?
어, 삼성전자는 오라클이 에이엠디, 에이엠디, 에이엠디가 동반
예? 어? 자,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삼백삼십 퍼센트째 이러고 올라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확보해서 쓰겠다.
삼백삼십 퍼센트째.
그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납품하는 회사가 되겠죠.
현대일렉트릭 이런 거, 두산에너빌 같은 경우 아직은 이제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저 앞에서부터 이어지는 흐름들도 그대로 계속 연결이 되는 거고, 백오십이 퍼센트.
삼성전자 있습니다만 어, 이십 퍼센트 전에 추가 상승 어,
두산에너빌, 그렇죠?
이만 원짜리까지
플랫 조정이죠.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 플랫 조정이잖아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삼백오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한번 봐봐요. 어제 이제 실적이 영업이익이 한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기간 자체가 이, 이 단기적으로 슈퍼랠리로 들어가는 이 구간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여기서부터 계산해보죠.
한 보니까
앞에 거 이거 바닥에서 나온 거 빼고 여기서부터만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오월 달에서 시작해서 일 차 고점 매도 신호 나온 게 유월 말까지 이렇게 되니까 지금 거의 두 달을 들어온 거거든요.
따라 잡으려면 게 아니라 움직임을 물론 이제 에, 저, 어, 저 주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이거 뭐야 해가지고 이제 좀 밀어버렸잖아요.
이게 대형주가 원래 대형주 랠리들이 이래요. 업황 랠리로 들어가는 업황 기대감 가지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그러고요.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올채 집중해서 슈팅돼서 올라 들어올 때 같은 경우, 자 살펴보면, 자 한화오션 출발일이 여기거든요.
나왔습니다. 아, 요렇게 이제 정치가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함께 나름 에스에스알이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어, 또, 어, 에이아이
십이월 십구일이고요. 삼월 사일까지 두 달 반 올라왔죠. 두 달 반. 두 달 반입니다. 두 달, 두 달 반 이런 식으로 지금 슈퍼랠리로 들어가는 구간에서도 하루, 이틀, 일주일, 이주일 이런 걸로 끝나는 쪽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과정에서 뭐 투자 의견
자, 요런 것들 이제 이거 머리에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거기에
그래서 지금 오늘 강세 섹터의 주력으로 나오는 게 다 업종이잖아요.
그 외에 예를 들어
로봇, 조금 과열 우려는 있습니다만 로봇, 그다음에 반도체 들어가는 경우 유리기판 당연히 돌아 들어가는 거고요.
델타 어, 납품이 있는 상황이에요.
네, 당연히 가죠. 아, 그리고 뭐 스마트 팩토리 로봇하고 같이 연결되는 거 다 지금 업황 기대주예요.
삼성물품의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개발을 근데 삼성전자 않겠느냐
지금 업황 기대주가 아닌 종목들, 업황 기대가 아닌 거는 요 정도 있습니다. 덩달아.
하고 파운드리도
자, 대한광통신이 상한가 가버리면서 덩달아 쭉 올라 들어온 통신장비주. 그 요 정도를 제외하고는요.
보면 이제
어, 여기는 다 로봇에 이제 포함된 거. 어, 그러니까 지금 얘 정도를 제외하고는 다 업황, 업황이잖아요.
상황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거 줄줄이. 그렇죠? 다 줄줄이 다 업황이에요. 그 현재까지 보면 이 상위에서 십 위까지 보면은 그 아래까지 계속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업, 이게 이제 상위 이쪽 빼놓고 이제 이십 위까지 보겠습니다.
어, 내년에 전반적으로 이어질 거로 저는 봐요.
이십 위까지 본다고 하더라도 이 중에서 업황 기대하고 관련이 없는 쪽 같은 경우 건설, 이건 업황이 아니다. 시장이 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덩달아 올라간 케이스, 현대건설 올라가고 삼성물산 올라 들어가고, 이 건설 대표주 같은 경우도 이 중에서 원전하고 걸친 종목이 세 종목이나 되죠.
이제 주가 다 반영이
여섯 개 중에서 반 세 개예요. 삼성물산 에스엠알, 대우건설 에스엠알, 다 똑같이 에스엠알에 걸리는 거 원전에 걸리는 종목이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보면 어, 지금 이 종목은 어떤 형태입니까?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하락 이렇게 됐다가 조정 이후에 이렇게 상승 파동이 진행.
얘들도 다 에스엠알이에요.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갔다가 뭐 이게
원자력 발전소를 종이 가지고 만들 수 없잖아요. 종이 잡아가지고 원자력 발전소 만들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갔다가 왜냐면 최
그러니까 그거 짓는 건 현대건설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핵심 들어가는 그 설비 같은 경우는 두산에너빌 같은 회사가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현대건설 에스엠알 나왔죠?
어, 얘가 이제 이후에 올라갈 때는 막 이제 안 그래도 영업 어,
삼성물산도 이렇게 두들겨 보면 에스엠알, 그 아래 대우건설도 들어가 보면 여기도 지금 에스엠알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만 바로 이제 십이만 원 근처까지
에스엠알. 그러니까 건설 같은 경우도 지금 같은 경우는 건설이요 원전으로 올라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조금 가닥이 다르긴 합니다만, 아, 이제 원전에다 타고 들어가니까 업황 모멘텀 타고 들어가는 셈이 되는 거고요.
까지 하면 이제
그럼 결국 업황 모멘텀에 안 걸린 종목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되겠죠. 아, 자체는 어, 그런 상황이고,
메디포스트가 올라 들어가지고 지금 플러스 난 걸로는 제디, 예, 제대혈 테마, 줄기세포 테마죠.
일단 주가가 가면은 주가가 한번 더 칠
얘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얘 하나하고 요 정도 덩달아 요 정도 있겠네요.
좋은 회사다. 최고치가
요 같은 경우 이게 전력하고 이런 종목들이 쭉 올라오는 바람에 풍력이라는 이름까지 올라 들어간 걸로 되어 있는, 풍력 같은 경우는 씨에스윈드가 이제 대표가 되는 거죠.
시장에는 뭐 그런 걸
풍력만으로 보면 이 점 칠밖에 안 돼요.
그 상식이
그러니까 뭐 지상 올라온 크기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쪽은 진짜 여러분들 봐봐.
지상 올라온 크기.
파운드리가 이제 국내 그때는 뭐 얼마 지난
근데 우리 저, 저, 저 화면에 좀 이상한 게, 아, 저쪽에, 아, 날짜가 안 돼서 그렇구나.
쏟아붓고 있었는데 나와서 수주를 받았지 않습니까?
왜 지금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육이로 찍혀있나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업황으로 달리는 케이스라 그러면 일단 넘기고 보는 거고요. 네. 자, 넘겨보는 거고요.
공장
요 중에서 이제 오늘 이제 가장 사, 어, 살펴봐야 되는 쪽이다라고 하면, 요 중에 로봇은 이제 원래 가는 거고, 원전 같은 경우라든가 전력 설비라든가는 이미 다 앞서서 다 설명드린 거죠. 로봇은 지금 미쳐서 달리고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오늘 이제 가장 살펴봐야 되는 쪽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이제 앞에도 나왔는데요. 이게 대한광통신이 통신 이슈 가지고 올라온 게 아니라 방산 이슈입니다.
뭐
오늘 대한, 대한광통신의 상상, 상승은, 대한광통신의 상승은 이거 이쪽이 이게 핵심이 아니에요.
엔비디아 십이, 십이 단짜리 기름값 영으로
이게, 이게 핵심으로 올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한광통신이 이게 올라 들어가면서 전선주, 전선통신주 쪽 이쪽이 올라 들어가면서 이 통신주도 같은 경우가 전력 설비에서 최하바리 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실제 반대쪽으로
이거 그러니까 통신주들 같은 이쪽 같은 경우에 전선 쪽하고 같이 연결돼서 움직이는 흐름은 원래 많이 보였었죠. 코스텍스, 저전력 반도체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쪽 케이스 같은 경우 쪽엔 이제 세력형 형태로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 단타 매매 대상 쪽으로 살펴볼 수 있는 정도 되고요. 이제 위쪽에서 살펴야 되는 건 이거죠. 유리기판.
요 시장의 주기는 좀 어,
유리기판.
잠깐 오르다 가는 게 아니라서 그게
제이엔티씨가 미치고 나오면서 다시 이쪽의 종목들이 대부분 지금 반도체 쪽에 이런 종목하고 지금 겹치니까요.
해소되면 올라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이거 반도체 종목들이잖아요. 에프엔에스테크, 씨엔지하이테크, 켐트로닉스, 이거, 이게 다 반도체 종목들이거든요.
상당으로 앞으로 좀 반영해서 올라가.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덜 돌았던 이런 종목들이 이런 종목 하나가 튕겨져 나가게 되면 뒤에서 이어질 수 있다.
어, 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최근 반도체 종목들이 섹터로 쭉 올라들어 나온 가운데서 가장 좀 덜 오른 쪽의 종목이 유리기판이었죠.
이겁니다.
그렇죠? 지금 반도체 쪽에서 쭉 우리가 이렇게 강세 섹터를 이렇게 매일 점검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이 점검해드리는 그 라인에서 살펴볼 때 가장 자주, 가장 많이 등장한 건 쓰리디 낸드였었고요. 가장 많이 등장한 건 쓰리디 낸드였었고, 그러니까 맨날 우리 화면에서 보는 게 쓰리디 낸드, 쓰리디 낸드, 그 다음에 씨엑스엘, on-device, 맨 이런 거였잖아요.
뭐 일단 예를 들어
유리기판은 잘 안 나왔었죠.
어, 거기에서 이제 일단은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어, 다시 매매가를 생각하면은 어, 다시 치게 돼 있어요.
유리기판은 반도체가 이렇게 날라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유리기판은 굉장히 느리게 움직여 들어왔을 거예요. 유리기판의 대표 종목인 이 필옵틱스 같은 종목들 보게 되면 켐트로닉스는 기본적으로 반도체 쪽에서 이익을 굉장히 많이 내는 종목이니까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빠르게 들어오고, 이게 지지부진하지 않습니까?
어, 한 번 더 매매를 하게 된다면 지금 이제 십오만 원까지 이 형태의 목표를 가지게 돼요.
에? 굉장히 지지부진하죠.
그러나 이제 일단은 여기서 사실은 이제 이 정도에서 한번 튀다가 이제 여기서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그 반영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반드시 쉰 다음에 이제 흐름을 봐야 요거는 이제 올라가게 돼서 일단 그래도 이런 어, 비중을 어, 안정적으로 빼나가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상투가 나고 없어요.
요 지지부진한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가 이제 후발로 따라올 가능성이 따라서 오늘을, 어, 이제 오늘의 핵심 체크 섹터의 종목은 길게 들어가는 쪽에 스윙으로 들어가는 조금 이제 호흡 길게 잡는 쪽으로는 유리기판, 그 다음에 단타 쪽으로는 여기는 뭐 전부 다 단타로 미치는 종목들이니까요. 여기는 대부분이다. 에, 저건 단타야.
그리고 이제 거기서 어, 연말 저가지 상승이 이후부터는 또 사이클이 진행되고 하기 때문에 에, 주가 또 내년에 또 지금 파이브지가 어, 본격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이제 모든 것을 아우러서 움직이기 때문에
뭐 치고 들어왔다 빠졌다가 난리죠. 여기 보면 뭐 이러고들 자빠졌지 않습니까? 치고 들어왔다 저 종목들도 이거 다 따로 놀아요, 주가가. 그렇죠? 지금 파이브지가 이렇습니다. 에이스테크, 어, 왕년의 에이스에서 어, 지금은 개잡주가 돼버린 이런 거 상한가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꼬라 박았다가 생 난리를 치고 졌죠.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코이바
그게 지금 이제 이게 파이브지 통신 장비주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구독, 채팅방을 잘 활용하라고 바랍니다.
이 흐름이 다 지각기 다 따로 놀아요.
지하
이렇게 섹터의 의미가 사실상 거의 없는 게 지금 통신 장비 쪽의 라인 종목인데, 이 중에서 이제 전력 쪽 설비 쪽을 좀 타고 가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 들어가고, 수급 세력 좀 들어오면 주가 올라 들어가고, 수급 없으면 개판되고, 이 모양으로 지금 다 다른 그림을 보이고 있거든요.
백 퍼센트 올라가는 매니저들
이제 요쪽 같은 경우에 역시, 역시 마찬가지 전력 쪽의 흐름들하고 같이 타고 들어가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왕창 매도 외도 종목들이 안정적으로 짚어놓은 것이 외도에서 올라가는 수익을 설치하고 가입을 채팅 탭을 누르면 이십사 명 무료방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보면 자, 이쪽에서 쭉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뭐 유튜브 여기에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수익을 전부 다
저기 코위버 같은 종목들이 있고요. 와이솔 같은 종목들은 뭐 이제 완전히 버려진 종목들이죠.
됩니다.
이게 왕년에 파이브지에서 했던 거 지금 완전 버려진 종목, 에이스테크랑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들이 이러고 별 볼 일 없어졌어요.
다 찾아서 바로 그냥 입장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서 쭉 이제 올라서 이제 들어가다 보면
권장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통 매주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맞춤형 전문가를 찾아 나가시면 되고, 여러분들 무료로 다 입장해 말고요.
자, 이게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같은 종목들 보이고요.
대박주 전문가를 찾았으니까 천재투자티비 구독, 좋아요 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덕전자도 있고요.
감사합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이고요. 지, 지각기 지금 다 따로 놀고 있죠, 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구성 자체도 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력형으로 방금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완전 별별 의미 와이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세력 들어오면서 이렇게 날라 들어왔다가 깨졌다는 이런 형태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파이브지로 해당되는 이 옛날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거의가 다 세력 변동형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위쪽에서 날아간 종목들도 있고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처럼 밑에서 갑자기 급등한 종목들도 대부분 다 섞여 있어요. 현재 상태로 보면 이쪽에서는 우선 기본적으로 그냥 딱 하나, 대한광통신만 연락에 책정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눈에 띄는 종목이 대한광통신이에요. 왕년에 그렇다 한동안 별명이 있었죠. 대한광통신이 아니고 대한꽝통신이었습니다. 주가 완전히 꽝 됐다 그래가지고 대한꽝통신이었는데, 아, 지금은 얘기가 틀렸죠. 대한 삼팔광통신, 삼팔광통신이에요. 삼팔광땡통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계속해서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저 지금 뭐 저 이 이슈 자체가 지금 삼성전자 쪽에 이거 이슈 가지고 내보냈는데 그걸로 해도 올라 들어가고 어느 쪽이건 다 타고 들어가는 거거든, 이거는. 그래서 이게 대한광통신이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러고 쳐 헤매고 있던 종목이 턴오다운 어떤 데인데 이 스토리를 살펴보게 되면요. 우선 첫 번째가 미국의 통신망 이슈 그거 하나 가지고 우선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력 이슈 타고 들어왔고요. 두 번째 상승은 전력 가지고 올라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는 오리, 오리지널 모멘텀인 통신 가지고 올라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상승의 경우는 전력 이슈 가지고 들어왔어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전력 전선 이쪽하고도 연결되니까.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 이게 회사가 광섬유, 광케이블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하고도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한전에도 납품을 하죠. 그러니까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유플 이런 쪽에 뿐만 아니라 한전에도 들어가요. 통신, 전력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주도 겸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 가지고 일 차, 그 다음에 전력 가지고 이 차, 그리고 오늘은 기존에 전혀 없던 방산 가지고 삼 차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 봐서 본다 그러면 이 파이브지 쪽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종목은 바로 이 종목 대한 삼팔광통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핵심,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움직이는 거는 걸로 이렇게 잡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 이게 핵심인 거예요. 예, 꽝통신에서 대한 삼팔광통신이 됐습니다. 삼팔광땡 잡으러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앞쪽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꽝통신이니까 조금 좋지 않은 형태야. 좀 두고 봐야 된다. 그래서 좀 부정적인 view를 제시를 해드렸습니다만 판때기가 바뀌었죠? 통신만 가지고 놓고 본다라면 대한광통신이 일 등이 되지 잘 못합니다. 통신만으로는 이 종목은 죽었다 깨어나도 일 등주가 못 돼요. 통신만으로는. 그런데 얘는 통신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전력도 가지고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 방산까지 붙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졸지 바뀌는 거지. 삼팔광통신이지. 통신에다 전력에다가 방산까지 붙었는데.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이 이렇게 차이를 보이는 것도 방금 전에 저 종목들 가볍게 보여드린 것처럼 종목들이 이런 차이를 보는 것도 통신만 가지고 있는 놈하고 그 외 나머지를 가지고 있는 거하고 대부분은 그 차이로 진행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종목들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아, 아, 제가 다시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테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예, 이 파이브지가 이게 십 년 전 테마예요. 십 년 전 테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 파이브지를 좀 다뤄봤던 사람들이나 이 스토리를 아는 거죠. 이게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오르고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최소 경력 십 년 이상, 즉 반도체에서는 반도체 랠리를 최소 네 번 이상 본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전문가든지 반도체 비장의 카드 종목이 한두 개씩은 다 있는 거고요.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과거에 파이브지 대랠리도 다 다뤘던 분들이라서 다 대한광통신이라든가 저 오이솔루션이라든가 뭐 케이엠더블유, 저 알에이치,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같은 경우는 어, 파이브 시절에 주도주, 주도 섹터주, 주도주 종목에 하나에 들어갔던 종목들이죠. 케이엠더블유가 대, 대표주 대장주였었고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를 다 알기 때문에 아, 잡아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자, 이 중에서 이제 어느 쪽에 정도 들어가고 이제 이거는 세력주 형태, 테마주, 세력주 잘 다루시는 분들, 요런 분들한테 특기가 있겠죠. 이거 저 누구라고 얘기는 안 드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쭉 들어가셔가지고 누구라고 얘기 드리면 딱 또 그 방에만 들어가가지고 또 이러고 계실 게 뻔하기 때문에 예, 어느 분이 그 분이라는 것까지는 얘기를 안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서 자리 잡고 앉으셔서 자, 요런 거 잘 다루는 분들이 누군가 하고 우선 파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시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계속 낼 수 있으니까요. 자, 오르고 활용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어, 이건 이제 바꿔야 되는데 말이죠. 우리 바꾸겠다는데 아마 이거 바뀔 거예요. 지금까지 반토막 얘기하고 있으면 안 되죠. 아, 그러면 때려쳐야 돼, 주식. 아직까지 반토막 마이너스 이 장세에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삼천육백을 넘어들었는데 이 장세에서 아직도 마이너스 있다 그러면 그 주식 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뭐하러 하는 겁니까? 뭐 주식시장의 학교야? 수업 맨날 수업료만 내게? 돈을 벌어야지 왜 허구한 날 수업료만 내고 있냐고. 그것도 주식료도 수업료도 싼 수업료도 이고 허벌나게 비싼 수업료. 경우에 따라서는 자 해외 그러니까 뭐 기숙하는 그 귀족 학교 그 수, 거기 연간 연간 학비만큼을 에? 미국에 있는 뭐 하버드 프린스턴 그 연간 학비만큼을 수업료로 내버리는 경우도 있죠, 주식시장에서. 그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에? 오르고 들어오셔서 수업료 내지 마시고 배울 거 배우고 다 알려드리죠. 그리고 수익도 내려드립니다. 자, 오르고 잘 활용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